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젠젠입니다. 호! 사실 여태까지 여행했던 나라들은 하나같이 다 멀리 있던 나라들이었는데요. 나는 그래도 제가 잘 공간 나왔습니다. 빈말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아이씨, 거지 같아. 이번엔 드디어 제가 가까운 나라 일본으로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그것도 혼자가 아니라 베프와 함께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그동안 진짜 해외여행을 혼자만 갔었는데 이번엔 친구랑 가는 게 처음이라 하여간 2박 3일로 여행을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로젠젠입니다. 오늘 드디어 저는 후쿠오카로 떠납니다. 자, 지금 한 새벽 3시 반인데요. 제 친구가 비행기표를 출국편을 7시 20분에 끝나가지고 제가 잠을 한 몇 시간 자고 나왔습니다. 갑시다. 비행기 시간 때문에 잠은 못 잤지만 그래도 일본 여행은 처음이라 굉장히 기뻤어요. 인천공항인데 올 때마다 설레네요 진짜. 막상 오니까 더 좋다. 잠 못 자가지고 되게 졸렸는데
빨리 버거킹 먹어야 된다고.
<laughs> 근데 여기서 제일 합리적인 가격이야.
저기 롯데리아 있더라. 근데 롯데리아
꺼져. 이때 롯데리아라도 감사하며 먹었어야 했습니다. 공항 안쪽에 있는 음식들은 더럽게 비쌌거든요. 네, 떠납니다.
좋아, 밟았어. 기사님 밟았어. <laughs>
저는 그래도 비행기가 날아올 때가 제일 좋아요. 좋았던 추억들이 다시금 떠오르거든요. 후쿠오카까지는 한두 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일본 도착. 저기가 바로 후쿠오카예요. 아, 너무 좋았어요. 세상에 내가 일본에 왔다니 정말 다 좋았어요. 딱 하나만 빼고요.
일본 규슈 지방에 하루 동안 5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비가 갑자기 겁나게 오네 진짜.
그러니까 목, 금, 토, 일, 월, 화까지 다 되는데.
<laughs> 자, 여기가 바로 후쿠오카 도착. 저랑 친구는 이제 후쿠오카에 도착해가지고 세븐일레븐에 들려서 우산을 샀어요. 한 개에 한 800엔에 팔더라고요. 하지만 전 그걸 잃어버렸어요. 비가 엄청 온다. 야, 저거 타야 하는 거 아니야? 하카타?
어.
공항버스는 출구 바로 앞에 있어서 어렵지 않게 탈 수 있어요.
후쿠오카의 버스들은 좌석 간격이 상당히 좁았어요.
한국말 나오네.
야, 근데 생각에 그 후쿠오카 시내까지 얼마 안 걸리지?
하카타까지 20분 걸려.
20분? 아, 하필 또 이게 비가 많이 오고 습한 데다가 저희도 좀 배가 고팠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하카타역에 있는 맛집 이치란 라멘집으로 찾아가게 됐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하카타역이에요. 저쪽에 보시면은 하카타역 보이죠? 일본 라멘 하나 먹을 거야. 3대 라멘집이라고. 라멘집은 하카타역 안쪽에 있었어요. 10시부터라 써있는데 느낌이? 딱 10시니까 10시 넘었으니까. 오, 오, 직접 자판기네.
여기 한국말로 써있네.
워낙 한국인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메뉴도 주문 방법도 전부 한국말이 적혀 있어서 굉장히 편했어요.
나온다. 해볼까 한번? 지갑이 이게 안쪽에 있어가지고 씨.
라멘, 삶은 달걀 반숙. 아, 차슈 추가 이런 것도 있네. 보니까 라멘에다 차슈 추가해. 천. 주문을 다 했으면 직원이 가방도 넣으라고 알려줘요.
가방 넣으라고?
물론 일본말로 알려줍니다.
아리가또. 1인석이야 그냥.
아, 이걸 주고.
이거.
저는 이때 1인석 식당을 처음 봤어요. 이게 다 한 칸 한 칸 나눠져 있어가지고 혼자 밥을 그 눈치 안 보고 밥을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남들 눈치 안 보고 혼밥할 수 있게, 우리나라에도 이런 혼밥 식당이 널리 퍼져가지고 이 혼밥이라는 게 결코 부끄럽지 않다는 것을 좀 알려주고 싶어요. 제가 혼밥을 자주 한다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이 주문용지에다가 써서 이렇게 하는 건데, 기름진 거는 좀 기본으로 하고, 마늘 2분의 1쪽 넣고, 파도 실파, 차슈 넣음, 비밀 소스, 고춧가루를 페이스로 한 소스라고 2분의 1만 넣어볼까? 추천으로? 면. 오, 이렇게 하는구나.
はい、お預かりいたします。
주문지를 작성하면 앞에서 커튼이 열리고 직원이 주문지를 가져가요.
ありがと
어디 소감이 어때요?
아, 너무 기대되고요.
<laughs> 오늘 처음으로 먹은 음식이 물이네.
물맛이 참 좋네요.
일본 음식.
아까 우롱차 먹고.
사진 찍어야지. 와, 이게 차슈 내장이랑 라멘. 난 차슈가 그렇게 얇은 건지 몰랐어. <laughs> 맛을 한번 봐봐 한번.
그래?
잘 말해야 돼 지금 첫 음식이니까.
오.
어때? 냄새는 일단 좋은데?
근데 약간 여자들이 약간 싫어할 수도 있는 맛이네. 약간 돼지국밥 맛?
<laughs> 아, 돼지국밥.
<laughs> 돼지 누린내가 좀 나네.
약간 기름. 여러분, 안내서나 주문지에 추천이라고 적혀있는 건요, 도박하지 마시고 이거 드시면 안전빵이에요 라고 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이치란 라면을 처음 드시면요, 기본 세팅에서 살짝씩만 바꿔서 드시는 걸 추천해요. 차슈 한 잔 먹을래?
그 두 통만큼 있는 거 어떻게 뺏어 먹나?
챙겨 내가 왜 차슈를 왜 추가했지?
얘 다 먹고 그릇은 그냥 가만히 놔두고 가면 되나?
욕 먹지 않을까 그러면? <laughs> 나중에 갖다 놓은 건데.
아, 치워주겠지. 응.
봐봐. 없네. 자, 오늘 일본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이야기는 우리 아쿠아리움 이야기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